꼬리에 꼬리를 물고 주말, 오늘은 제가 브롬톤 타면서 가장 큰 영감을 받은 Day in the Life 영상입니다. 브롬톤에서 공개한 영상인데 일상에서 브롬톤을 타면서 어떻게 그 라이프스타일을 유지해 나가는지를 잘 보여주는 영상인데요. 런던의 모습입니다. 일과 또 일상과 잘 함께 브롬톤을 타는 모습인데요. 오늘은 그 브롬톤 탄 연희동의 풍경 주말 일상입니다. 피부과를 가고 있는데 연희동의 주말의 하늘 아침 풍경입니다. 이렇게 그 하늘이 화창하진 않지만 아름답고 정겹습니다. 연세대에 도착했는데 이한열 열사의 그 정말 민주주의를 울부짖는 이 젊은 청년을 국가가 정말 비참하게 짓밟았죠. 이 역사의 현장을 오늘 처음 바닥을 보면서 이 현장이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신촌역에 피부과에 도착을 해서 브롬톤을 접고 올라갑니다. 정말 그 피부과에는 사람이 많습니다. 정작 필요한 진료는 뒷전이고 시술이 우선입니다. 1시간 반을 기다려야 돼서 나와서 신촌 역 주변을 시간 때우기 위해서 나왔는데 오늘은 경의선 숲길로 왔습니다. 달리다 보니까 레드로드 발전소 문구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레드로드 발전소가 있는데 이게 홍대 입구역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레드로드 발전소에 본부동이 있고 3동, 4동, 5동, 6동, 7동, 9동, 이렇게 그 옛날에 그 경의선 철도길인데 마포구에서 운영하는 그 복합 문화예술공간 레드로드 발전소 예술문화 창작 활동으로 협업해서 다양한 이벤트도 만들어진 것 같은데 아이디어가 너무 좋네요. 레드로드 발전소.
창의력이 돋보이고 또 소상공인, 1인, 창업 이런 그 스타트업 업체들이 성공할 수 있는 좋은 무대가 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 이게 그 정말 그 한국에 이런 깜짝 놀랄만한 아이디어가 곳곳에 숨어 있더라고요. 잠깐 쉬면서 물 한 모금 마시고 커피 한잔 했습니다.
여기가 그 홍대 입구역 공항철도를 많이 지나갔는데 여기서 경의숲길 쪽으로, 경의선 숲길 쪽으로는 이렇게 브롬톤 타고 처음 이렇게 한적한 이런 시간 보내기 위해서 와보는데 너무 좋네요. 강력한 레드 칼라의 이런 멋진 장소가 어딘가 봤더니 화장실과 스튜디오더라고요. 스튜디오가 리모델링 중인 것 같은데 정말 그 놀이터 같았어요. 시간 보내기 좋은. 그래서 잠시 세우고 왔다 갔다 목적 없이 시간 보내면서 두리번거리면서 둘러봤는데 너무 좋습니다. 이런 데가 있는 거를 집 가까이에 있으면서도 몰랐습니다. 일상의 풍경이 너무 아름답고 좋아요. 반려견들과 또 산책과 한국인과 외국인 이런 그 여러 풍경들을 한꺼번에 마치 비빔밥처럼 볼 수 있는 이런 풍경이더라고요. 정말 그 주말에 그 야외로 라이딩을 주로 이렇게 장거리로 많이 나가고 하는데 도심에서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둘러보니까 이런 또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풍경들이 좋고 또 여기저기에 이런 또 역도 있더라고요. 레드로드역 풍경입니다. 경의선 옛날 철길 그 자리에 그 레드로드역 간이역처럼 생겨서 이렇게 그 비둘기가 기어다니고 또 사람 또 이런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 또 여행자들과 또 산책하는 사람들, 걷는 사람들, 주변에 또 맛집들이 있어서 커피점들이 있어서 카페에서 이렇게 레스토랑에서 바로바로 즐길 수 있고 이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이렇게 1시간 정도의 시간을 보내고 다시 또 피부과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름에는 아무래도 덥다 보니까 좀 간지럽잖아요. 발이 간지러워서 피부과에 왔는데 잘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진료를 마치고 신촌의 차 없는 거리로 나왔습니다. 신촌역이고 차 없는 거리를 쭉 이렇게 달리니까 일단 차가 없으니까 자전거 타기에는 너무 좋고 여기는 버스만 다니거든요.
진리의 가슴을 열고 갑시다. 자유의 함성으로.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축제 기간 같습니다. 예전에 축제처럼 화려하고 또 이런 그 열정적인 이런 모습보다는 차분한 분위기에 오늘 노천극장에서 가수들이 와서 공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노천극장 쪽으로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가 연세대학교의 뭐 랜드마크와 같던 그 아름다운 정원이더라고요. 여기를 지나갈 때 항상 그 힐링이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정원이 아름다워서 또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자연스럽게 길이 나 있어서 살짝 내려가 봅니다. 여기 연인이 이렇게 그 정말 행복한 즐거운 모습으로 사진을 찍고 있는데 한참을 보고 있으니까 너무 즐겁더라고요. <laughs> 귀여워 보이기도 하고 또 애틋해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또 즐거운 모습을 보고 살짝 이렇게 피해서 원래는 이렇게 쭉 뻗은 도로로 걸어가고 싶었는데 돌아서 왔습니다. 다시 연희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주말 Day in the Life, 주말에 연희동의 하늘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장미와 하늘, 또 약간 흐리면서 맑은 하늘을 보면서 잘 도착했습니다. 브롬톤 타고 하루 일상을 이렇게 집 앞에 자연사 박물관이 있습니다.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잠시 그 도착해서 라이딩의 끝에 항상 여기 이 카페에 앉아서 저는 차 한 잔을 마십니다. 오늘은 이제 시원한 집에서 타온 커피, 그리고 브롬톤 탈 때 제가 즐겨 입는 바지와 자켓, 바람막이와 또 이 자켓과 바지는 굉장히 기능성도 좋고 또 일상생활에서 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뉴욕 반바지와 바르셀로나 바람맞이 자켓으로 Day in the Life 주말 피부과 갔다 온 하루의 반나절의 일상이었습니다. 이렇게 라이딩이 하루의 일상이 마무리가 됩니다. Day in the Life, 두 바퀴와 네 바퀴가 주는 즐거움. 아내와 함께 네 바퀴를 타고 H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습니다. 여기에 오면은 항상 저녁 먹게 되는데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파스타도 좋고요. 또 피자도 좋습니다. Day in the Life.